추석 연휴 기간 부산 지역은 구름이 낀 가운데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추석 당일날 보름달은 구름 사이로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. 박재한기자입니다.
부산 지역은 추석 연휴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추석 보름달은 부산을 비롯한 전국에서 구름 사이로 모습을 드러내겠습니다. 시월 일일 추석 당일 부산 지역의 달 뜨는 시각은 오후 여섯 시 십일 분경으로 전망됩니다. 한국천문연구원에 따르면 추석 달 뜨는 시각은 서울 오후 여섯 시 이십 분, 대구 여섯 시 십삼 분, 울산 여섯 시 십 분 등입니다. 기상청은 추석 연휴 기간 부산에 비 소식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. 다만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삼 일부터 북쪽의 차고 건조한 공기가 점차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내륙을 중심으로 낮밤의 기온차가 십 도가량 벌어지고 안개가 짙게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.
추석 연휴 동안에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. 추석 당일에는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.
기상청은 사 일에는 전국에 바람이 강하게 불고 서해상과 남해 서부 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이에서 삼 미터의 높은 물결이 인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.